그리스도인이 사용해야 할 말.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를 두고 말의 잔치가 벌어진 듯하다. 말의 홍수이다라고 비유합니다. 이러한 비유는 지천으로 널려있는 말 속에 우리가 묻혀있기는 하지만 언제나 변함없이 가치 있고 힘을 공급해주는 영양분 있는 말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은 현실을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입에서 나왔다고 해서 모든 말이 온전한 자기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저기에서 많은 말이 오고 가지만 남는 것은 허허로운 마음이요, 안타까움일 뿐인 경우도 있습니다. 차라리 양손으로 귀를 틀어막고 듣지 않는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의 말이 이처럼 많은 피해를 일으키는 것과는 달리 하나님의 말씀은 침묵 속에서 전해지지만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초에 빛을 만들고 세계를 창조한 그 말씀은 지금도 많은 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고 소망을 불어넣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그대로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말도 텅 빈 깡통같이 요란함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가득 차서 상처곳을 싸매주고 새살이 돋게 하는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남의 말을 하기 좋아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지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입니다. 남의 험담을 절대로 입에 담지 말고 그런 말이 나오는 자리는 서둘러 피하십시오. 그리스도인답게 어디에서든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말을 하며 생명을 살리는 언어를 사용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시편 백십구 편 삼십칠 절 찬송가 이십팔 장 사백십이 장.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은밀한 곳에서 다른 사람에 대해 험담합니다. 그 사람이 듣지 않는 곳에서 그 사람에 대해 말하는 것은 옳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달라야 하고 삶의 모습도 달라야 합니다. 세상의 허탄한 것에 시선을 빼앗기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 이런저런 말을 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눈이 세상의 허탄한 것을 향해 있기 때문입니다. 눈을 들어 허탄한 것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우리의 입에서는 늘 하나님에 대한 아름다운 말만 나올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 있다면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의미 없거나 필요 없는 말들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의미 없는 말을 하지 않고 오히려 생명을 얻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아름다운 말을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주님의 길로만 걸어가며 주님의 의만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언제나 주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는 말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사용하는 말 한마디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도 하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선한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이 세상의 헛된 말들을 내뱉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을 닮은 성품으로 이 세상에서 생명을 살리는 아름다운 말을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